예, 과학기술 오 강입니다. 어, 인간의 몸은 생물체를 이루는 기본 단위인 세포로 이루어져 있다. 세포는 성장과 증식의 과정을 거치는데 이 과정에서 돌연변이 세포가 발생할 수 있다. 어떤 돌연변이 세포는 어, 빠른 성장과 침윤성 성장을 보이고 성장이 억제되지 않아 과대하게 증식하면서 어, 체내 각 부위에 확산되고 전이되어 생명의 위협을 초래하는 악성 종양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이 악성 종양이 암이다. 암은 한 개의 정상세포에서 발생한 돌연변이 세포가 성장하고 증식하는 과정에서 전이 능력이 강하고 빠른, 어, 강하고 빠른 돌연변이 세포들이 발생하여 축적, 축적된 것이다. 정상세포에는 성장과 증식 과정을 조절하는 기제가 있다. 어, 암세포 역시 세포의 한 종류이지만 이러한 기제에 이상이 생겨 암세포의 축적이 일어나게 된다. 따라서 암세포의 증식은 성장세포의, 정상세포의 성장 및 증식 과정과 견주어 이해해야 한다. 어, 세포는 성장하고 분열하는 과정을 반복하는데 이를 세포주기라고 한다. 세포주기는 지원기, S기, 지투기, M기의 과정을 거친다. 지원기는 새로운 세포가 만들어진 다음 디엔에이를 복제하기 전까지의 기간으로 이 시기에는 물질 대사를 통해 세포를 구성하는 물질을 합성하며 세포의 크기가 커진다. S기에서 디엔에이 복제가 이루어진다. 어, 세포 분열이 이루어지면 어, 두 개의 딸세포는 동일한 염색체 세트를, 어, 염색체 세트를 가져야 하기 때문이다. 어, 지투기에서는 어, 세포 분열에 필요한 단백질이 합성이 되고 어, 세포는 계속 성장하면서 어, 세포 골격을 이루는 미세소관이 재배열된다. M기에는 세포 분열이 이루어진다. 이 시기에는 두 가닥으로 된 염색체를 볼 수 있다. 미세소관이 염색체를 붙잡아 세포의 양 끝으로 어, 끌어, 잡아 끌어 어, 세포 분열이 이루어지고 두 개의 딸세포로 분리된다. 세포의, 세포 주기의 전 과정은 무조건 발생하는 것이 아니다. 세포 주기에는 확인 지점이 있어서 세포 주기의 진행 여부를 판단한다. 주요 확인 지점으로는 지원기 확인 지점과 지투기 확인 지점, 그리고 세포 분열 단계에서 나타나는 M기 확인 지점이 있다. 각 확인 지점에서는 사이클린이라는 단백질과 사이클린 의존성 인산화 효소인 씨디케이가 결합한 사이클린 씨디케이 복합체가 만들어지고 씨디케이가 활성화됨으로써 사이클린 씨디케이 복합체가 활성화된다. 사이클린은 세포 주기의 각 시기마다 어, 합성과 분해가 일어나는데 사이클린이 합성되어 일정 농도 이상이 되었을 때 씨디케이와 결합하고 사이클린이 분해되어 농도가 떨어지면 씨디케이와 분리된다.
씨디케이는 사이클린과 달리 세포 주기 동안 계속 비슷한 농도로 유지되기 때문에 사이클린은 씨디케이 활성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지원기 확인 지점에서는 사이클린 D와 씨디케이가 결합한 지원 씨디케이가 활성화되어 디엔에이의 손상 유무, 어, 세포 주기를 시작하라는 신호등이 확인됨으로써 세포 주기를 계속 진행할지 여부가 결정된다. 가령 디엔에이 손상이 있다면 어, 특정 단백질에 의해 씨디케이의 활성이 억제되는 작용이 나타나거나 사이클린을 분해하는 작용이 나타나서 세포 주기가 정지된다. 세포 주기의 정지 후에 디엔에이 복제 및 수송 과정에 관여하는 어, 효소들의 작용으로 디엔에이의 복구가 이루어지면 세포 주기는 계속 진행된다. 지투기 확인 지점에서는 엠씨디케이의 활성화로 디엔에이 복제와 디엔에이 이상 여부 및 세포 분열에 필요한 단백질이 충분히 준비되어, 준비되었는지가 확인된다. 엠씨디케이는 사이클린 B와 씨디케이가 결합한 복합체인데 M기 확인 지점에서도 활성화되어 염색체가 잘 분리될 수 있는지가 점검된다. 이 확인 지점, 확인 지점들에서 제대로 점검되면 세포가 함부로 증식할 수 없다. 이를 통해서 암은 지원기, 지투기, M기에서 제, 점검이 제대로 지지, 되지 않으며, 제대로 되지 않으며 어, 세포 주기가 계속 어, 진행되도록 하고 세포 주기를 진행, 세포 주기 진행을 멈추게 하는 작용에 이상이 생겼을 때 나타날 수 있음을 알 수 있다. 이는 마치 자동차의 가속 페달이 계속 밟혀 있는 상태에서 브레이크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것과 같다. 실제 암 조직을 분석해보면 사이클린의 농도 수준이 씨디케이와 결합하는 수준 이상으로 증가하고 씨디케이 활성을, 활성화를 억제하는 작용이 나타나지 않아서 세포 주기가 계속 진행되는 돌연변이 세포의 증가를 볼 수 있다. 한편 성장인자는 분자 신호로 세포의 성장과 분열에 영향을 준다. 그 중에는 스테로이드 호르몬과 같은 지질 계통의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단백질이다. 세포막에는 성장인자와 결합할 수 있는 특정한 수용, 수용체가 있는데, 수용체가 있다. 이 수용체는 단백질 계통의 성장인자와 결합하여 활성화되고, 활성화된 수용체는 세포의 핵에 성장이나 증식 신호를 전달할 수 있게 된다. 하나의 세포에서 핵과 세포막 사이에는 마이크로미터 단위의 거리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세포막의 수용체에서 인식한 정보는 일련의 세포 전달 반응을 거쳐 최종적으로는 전사인자에 의해서 의해 성장이나 증식 신호가, 신호가 핵까지 전달된다.
어, 성, 어, 정상적인 수용체는 성장인자와 결합할 때만 어, 활성화된다. 하지만 수용체에 변이가 생기면 그 구조가 변화해서 성장인자가 없어도 활성화된 상태가 지속되는 것도 있다. 암세포에 수용체에 이러한 변이가 생기면 암세포는 끊임없이 성장 또는 증식되는 것이다. 암은 이와 같이 세포의 증식 과정에서의 이상에 의해서만 발생하는 것이, 것은 아니다. 어, 세포의 비정상적인 작용이 일어나거나 세포가 노화되었을 때 세포 스스로 죽게 만드는 세포 자살 같은 기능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변이를 일으키는 경우도 있기 때문이다. 이와 같이 암은 여러 종류의 돌연변이가 축적된 것이기 때문에 한 가지 치료 방법만으로 암을 치료할 수 없다. 예, 다음 강 넘어갑니다.